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은 6.25 전쟁 발발 70주년이 되어지는 기념 주일입니다. 지금부터 70년 전에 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였습니다. 암호명 폭풍이라는 암호명으로 저 북쪽에서 전혀 준비되어지지 아니하는 자유 대한민국을 기습적으로 침공함으로 6.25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전쟁이 3년하고도 1개월 동안이나 이 작은 땅덩이에서 지속이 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삼천리 강산이 온통 파괴되어지고 죽고 죽이는 민족 상잔이 3년 1개월 동안 이 땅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멈춘 지 70년, 전쟁이 끝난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전쟁이 멈추었습니다. 그런데 멈춘 지 여러 날이 되고 여러 해가 되다 보니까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전쟁을 끝난 줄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요, 지금도 언제든 어디서든 누군가에 의해서든 전쟁은 발발되어질 수 있는 휴전 상태라는 것을 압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저 북쪽에서는 핵무기를 개발해 가지고 전문가에 의하면은 저들의 수중에 있는 것이 7기나 8기 정도의 핵무기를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짐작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생화학 무기 보유량은 전 세계의 세 번째로 많은, 최대 5,000톤이나 되어지는 저 탄저균, 콜레라, 유행성 출혈열을 비롯한 13개 종류의 생화학 무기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6.25 기념주일을 맞이하여 꼭 부탁드리기는 내 나라 내 민족에 다시금 눈물이 없도록, 다시 피 흘리는 일이 없도록 나라 위하여 민족 위하여 꼭 함께 기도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비와 신앙의 어미들은 대한민국이여 안심해라, 내가 있다 외치면서 아비와 어미들이 산중에서 산이슬을 맞아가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얼마나 얼마나 많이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들 소원합니다. 내 믿음의 아비, 믿음의 어미가 내 나라 내 민족을 위하여 흘렸던 그 눈물을 우리가 흘리고 그 부르짖음을 우리가 이어받기를 소원하며 축원합니다. 6.25를 위하여서 대한민국 지켜내려고 수많은 젊은이들이 피를 쏟았습니다. 그래도 안 되니까, 너무 준비가 안 되어져 있었으니까 이 나라를 지켜보겠다고 14살 되어진 어린 학도병 아이들이 이제 총을 메고 제대로 훈련받지 않고 전선으로 끌려가서 달려가서 수많은 아이들이 죽은 것을 우리가 압니다. 젊은 이들, 어린 학도병들의 피로 지켜낸 내 나라입니다. 그래도 안 되니까 유엔의 깃발 아래 코리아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많은 젊은이들이 이 나라에 와서 이름을 알 수 없는 산 등성이에서 수도 없이 죽어간 거 우리가 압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들의 이름을 다 기억할 수는 없어도 최소한 고마워하는 마음, 최소한 감사해야 하는 마음만큼은 잃어버리지 아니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복된 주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달려나온 모든 성도님들 위해 우리 하나님이 친히 예비하신 은혜, 친히 준비하신 역사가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은 이렇게 시작이 되어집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하나님의 사람의 마음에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불안이 가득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으로 발걸음은 옮겼지만 마음이 너무 불안하고 답답해가지고 걸음걸음 외치는 절규가 있는데 누가 있어서 나 좀 도와주겠느냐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 인생 광야, 인생 골짜기를 지나면서 내 힘, 내 능, 내 지혜로 풀 수 없는 문제를 만나고 환난을 만날 때에 오늘 본문에 이 시편 기자의 눈물이 내 눈물 되고 시편 기자의 탄식이 내 탄식이 될 때 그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염려하며 근심하며 불안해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첫 번째, 나의 도움은 하나님에게서부터 온다라고 일러 주십니다. 우리 1절과 2절 말씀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아멘. 우리 잊어버리지 않기 위하여서 죄송합니다. 펜 있는 분들은 꺼내가지고 2절 이 단어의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겠습니까? 여호와. 우리말 성경은 개역 개정판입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되어 있지만 히브리어 원어 성경을 보시면 조금 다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왜 원어 성경을 보아야 되는가 하면은 원어 성경을 보시면 이 말씀을 하실 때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단어, 하나님의 마음을 좀 더 분명하게 정확하게 알 수 있어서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을 원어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나의 도움은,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호와에게서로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천지를 지으신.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 이 글을 읽고 이 글을 듣고 이 글을 나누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가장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나의 도움은 하나님에게서로다, 이 말씀을 가장 하고 싶으셨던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도움이 어디선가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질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의 도움은 오직 하나님에게서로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으셨던 건데, 그런데 신기하지요. 여기 여호와라는 단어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이 말씀하시는가. 오늘 본문 보시겠습니까? 2절입니다. 여호와. 3절입니다. 여호와. 5절입니다. 여호와. 5절 끝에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호와. 7절입니다. 여호와. 8절입니다. 여호와. 문제의 수렁, 고난의 수렁, 환난의 수렁에 빠져가지고 벗어날 힘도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일러주시고 또 일러주시고 또 일러주시는 말씀이 계신데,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계신다, 아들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계신다. 오늘 하나님께서 5번, 아니 6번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이 계신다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러주십니다. 왜? 아니 우리가 아이도 아닌데 한두 번 이야기하면 알아듣는데 왜 6번 말씀하시는지 아십니까? 우리는 말하면, 하나님이 알려주시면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인생들입니다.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일러주셨는데 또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셨는데 문제 만나면 잊어버리고 환난 만나면 또 잊어버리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잊어버리지 말라고 5번 6번 오늘 짧은 본문을 통하여 우리 눈에 새기라고, 우리 귀에 새기라고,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계신다, 누가 나를 도와주겠느냐고, 날 도와줄 리가 아무도 없다고 탄식하며 절망하는 인생이 있는가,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알라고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6번이라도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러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이십니까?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오늘 2절에 일러주시는데, 우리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부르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부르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2절에 보시겠습니까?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시라고 일러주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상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람이 만든 우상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조물주 하나님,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 무질서한 것을 질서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 못하시는 것이 없으신 하나님, 모르는 것이 없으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조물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32장입니다. 26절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내가 믿고 우리가 믿고 경배하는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고 일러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일러주시는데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일러주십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우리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주시는데 지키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우리 3절 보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느니. 4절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지키시노니. 5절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느니시라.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키신다. 7절 하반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너의 영혼까지 지키신다. 우리 8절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조물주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오늘 본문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주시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이 지켜주시는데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겠다고 약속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날 도와줄 인생이 아무도 없다고 탄식하며 두려워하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다는 이 말씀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겠다는 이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는 예배 자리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46장입니다. 3절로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9절입니다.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아멘이십니까? 우리 하나님 백발일지라도, 우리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이 노년일지라도 업어주시겠다, 품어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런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6장 14절입니다. 하나님이 주를 살리셨고, 2000년 전에 우리 하나님이 주를 살리셨죠. 창조주의 권능으로 살리셨죠. 하나님이 주를 살리셨고 그 다음이요 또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살리시리라. 아멘이십니까? 2000년 전 우리 하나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무덤에서 살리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수렁 같은 문제, 우리의 죽음 가운데서도 저와 여러분들을 살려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래전이죠. 제가 탈버신학교에 다닐 때에, 아니 학교에 간 지 1년인가 2년이 되었는데 IMF가 터진 겁니다. 처음에 제가 미국에 갈 때는 1불에 한 800원, 900원 정도면은 1불을 살 수 있었는데 IMF가 터지니까 1,500원, 2,000원 가야 1불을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견딜 수가 있나요? 같이 공부하던 많은 분들이 한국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희도 힘들고 어려워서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하고 있던 어느 날 집사람이 저희 장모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못 살겠다고, 힘들어 못 살겠다고, 환율이 너무 올라서 힘들어 못 살겠다고 원망 반 불평 반 푸념을 하고 있는데, 듣고 계시던 저희 장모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선미야, 선미야, 우리가 언제 환율 믿고 살았냐? 예수 믿고 살았지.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언제 환율 믿고 살았냐? 예수 믿고 살았지. 그리고 한마디 더 하시더라고요. 그런 소리 하려거든 전화 끊어라. 그런 믿음 없는 소리 하려거든 내 아들 내 딸도 소용없다는 겁니다. 저 이상 이야기할 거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도우시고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지금도 영원까지 지켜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저와 여러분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염려하며 근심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두 번째 일러주시는 말씀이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이 도우신다 말씀하시고, 두 번째요, 어디서 도와주십니까? 성전에서 도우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121편 1절 위에 보면은 표제어가 나오는데, 우리 펜이 있으시면 이 단어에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겠습니까? 성전. 우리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되 어디에서부터 도우시겠다고 약속하시는가 하면은 성전에서 도우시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저 시편 20편은 다윗의 고백인데 1절, 2절, 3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1절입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높은 바위에 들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시는데 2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데 어디서 도와주시는가? 어디서 도와주시는가? 2절입니다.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어디서 경험할 수 있는가? 성소에서 경험하게 된다. 성소에게 경험하게 된다. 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성소에서 하나님이 부어주신 힘과 능과 지혜와 약속을 가지고 가정으로 뛰어나가고 사업장으로 뛰어나가고 세상으로 뛰어나가게 될 거라고 우리 하나님이 일러주시는데, 그 하나님의 도움의 시작이 성소다 일러주십니다. 그런데 성소 가운데 특별히 어디에서부터 하나님의 도우심이 시작되어지는가? 3절입니다. 예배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내 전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내가 드리는 소제, 내가 드리는 번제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붙드시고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20장입니다. 24절 말씀 화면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예배드리는 그곳에 임하시겠다. 임하여 주실 뿐만이 아니라 24절 하반절에 보시면 임하여 축복하시겠다 약속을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도움의 시작은 성소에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우리 하나님의 도움의 시작은 성전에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시작은 예배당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제사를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다, 붙잡아 주시겠다, 세워주시겠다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시작은 성소요, 우리의 시작은 성전이요, 저와 여러분의 시작이 예배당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힘을 얻어야 되고, 여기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여기서 하나님을 경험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가정에서 승리할 수 있고, 그래야 사업장에서 승리할 수가 있고, 그래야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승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성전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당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에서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한 날 승리하고 이 한 주 승리하고 이 한평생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복 있는 성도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 어디서 올꼬 염려하며 근심하며 걱정하며 달려나온 분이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성전에서 도와주신다, 제사 통하여 도와주신다 하나님께서 일러주십니다. 하나님, 나 좀 도와주소서. 하나님, 나 좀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우리 낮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도와줄 리가 아무도 없는 인생들이 주 앞에 달려나와 납작이 엎드렸나이다. 내 아비도 힘이 될 수 없고 내 어미도 힘이 될 수 없고 내 배우자도 힘이 될 수 없는 광야 골짜기를 지나는 인생들이 있나이까? 하나님, 하나님, 아무도 날 도와줄 리가 없나이다. 아무도 날 도와줄 리가 없나이다. 두려워하는 이가 있나이까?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살아계시는 하나님, 도와주시는 하나님, 지켜주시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조물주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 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람에게 입 벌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입 벌리는 인생 되게 하소서. 사람에게 손 내미는 인생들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손 내미는 인생 되게 하소서. 사람에게 구걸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구걸하는 복 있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한복판에서 모든 것이 무너지고 주저앉는 이때에 두려워하지 않는 이가 누가 있고 겁내지 않는 이가 누가 있겠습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도와줄 리가 아무도 없는 작은 인생이라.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도와줄 리가 아무도 없는 천한 인생들이라. 하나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아무도 날 도와줄 리가 없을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시겠다는 이 말씀을 믿음으로 붙드는 남종과 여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은 없어도 믿음이 있고 사람은 없어도 말씀은 있는 하나님의 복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믿음의 말씀을 붙드는 온 믿음의 권속들 머리 위에 가정과 사업장과 하나님이 줄로 지어주신 이 땅과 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